나는 일 년을 진짜 뼈 빠지게 해도 일반인 기준에서는 어 이게 우리처럼 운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솔직히 이, 삼 킬로그램 이렇게 붙이는 것도 진짜 어렵다고 생각하거든. 어. 근데 예를 들어서 막 진짜 운동에 올인을 하는 사람이라면 뭐 그 이상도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내추럴 기준으로는 와, 일, 이 킬로그램로도 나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직장인 기준으로 봤을 때, 그래서 일반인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, 이 재석이는 어떻게 또 생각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.
음,
아무래도 일반인들 티칭을 많이 하니까.
네.
예.
근데 이제 어릴 때 이제 시작을 하면서 잘 먹으면서 또 운동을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기본 체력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영양이 잘 들어가면 그래도 한 삼 개월 내에 좀 꽤 유의미한 수치의 몸무게가 오르는 건 사실인데 그 이유가 이제 문제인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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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. 음, 그렇지.
그 이후에는 사실 좀 잘 안 느는 건 사실이고, 사실 이제 요새 유튜브 보면은 벌써 그런 단계, 그러니까 대회를 이미 나갈 수 있을 정도의 몸이 되었는데 거기서 뭐 일 년에 뭐 팔 킬로그램가 늘었다든지 그러지만 사실 저가 이제 사용자로서 저의 이제 전국적인 평균을 봤을 때 일 년에 그런 사용자들도 그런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가고 나서는 오 킬로그램 늘면 아주 잘 늘었다 보통 하거든요.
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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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<laughs> 그 내추럴이라고 하시면서 오 킬로그램씩 계속 늘린다는 거는 사실 좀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은 좀 그렇거든요.
와, 음, 음, 음. 그렇죠.
네.
맞아요. 제 항상 제 얘기를 하지만 그렇게 늘릴 수 있었으면은 뭐 이미 제 몸이 터졌을 거예요.
<laughs> 맞습니다.
이, 어, 그렇죠.
형님은 몇십 년 하셨기 때문에. 네.
아무래도 터졌고 재석이도 마찬가지로 진짜 오래 전부터 선수를 하던 친구거든요. 그냥 지금 막 하는 친구가 아니에요.